네, 반갑습니다. 저는 유치부를 담당하고 있는 장희준 전도사입니다. 네, 올해 들어와서 가장 큰 변화를 꼽으라면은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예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올해 두 달간 봄에 온라인 예배를 드렸는데 다시 4주째 비대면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간이 길어져서 온라인 예배가 이제 조금 익숙하신 분들도 있고 여전히 불편하고 답답하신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 또한 지금 대학원생이라 학업 중에 이제 비대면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좀 집중하기가 어렵고 힘든 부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감사한 것 같습니다. 예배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우리들의 반응입니다. 한 주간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신 하나님께 기도로 고백하고 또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씀 가운데 주님의 마음을 알고 결단하는 귀한 시간입니다. 비록 예배드리는 장소가 교회는 아니지만 예배를 허락하신 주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저는 교육개발원 안에서 희준이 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희형이라 불리는데 물론 나이가 전도사님, 간사님들보다 나이가 많은 것도 있지만 조은파 목사님께서도 저를 희준이 형이라 부르고요. 심지어 여자 사역자분들도 희준이 형이라 부릅니다. 근데 저는 이 형이라는 호칭이 좋습니다. 좋아합니다. 형 대접을 받아서 좋은 건 아니고요. 전 아직 전도사라는 이 호칭이 너무 부담스럽고 부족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나이는 많을지 모르지만 작년까지는 그저 작은 개척교회를 섬기던 그냥 청년이었고요. 여기가 제 전도사 첫 사역지입니다. 그런데 이제 은퇴를 앞두신 목사님들도 처음 겪는 지금 코로나를 겪으면서 제대로 신고식을 하고 있습니다. 첫 사역이니까 이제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를 저는 좀 잘 준비하고 싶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여름 성경학교 기간을 뒤로 미루고 3주간 주일 예배와 또 온라인 예배를 병행하여서 드리는 좀 안전하지만 힘든 길을 선택했습니다. 성경학교 컨셉이 이제 예수님과 캠핑카를 타고 광야에서 캠핑하는 그런 컨셉이었습니다. 그래서 주일날 예배를 드리다 보니 여름 성경학교 분위기가 아이들한테서 안 날까봐 선생님들과 한 달간 유치부실을 캠핑장으로 꾸몄고요. 또 당연히 여름 성경학교가 기도로 준비해야 되지만 이번에는 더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선생님들이랑 같이 2주간 릴레이로 금식 기도를 하고 또 여름 성경학교 시작하기 전에 일주일 동안 제가 집이 시흥이라서 차가 없어서 새벽 예배를 드리려면 여기서 자야 되거든요. 그래서 교회에 잠을 자가면서 선생님들과 같이 새벽 예배 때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여름 성경학교 첫 주가 시작되고 이제 아이들이 왔습니다. 많이 오지는 못했지만 코로나 이후로 6개월 만에 처음 2명의 친구가 왔고, 한 친구는 이날 유치부에 처음 온 새신자도 있었습니다. 이제 바뀐 유치부실을 보면서 아이들이 좋아하고, 비록 코로나 때문에 물놀이는 못하지만 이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런 거 하면서 까르르 웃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좋고 행복했습니다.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이대로 3주간 아름답게 진행될 줄 알았는데 이틀 뒤에 다시 확진자가 폭발적으로 늘면서 전면 온라인 예배로 전환되었습니다. 예쁘게 꾸민 유치부실에서 아이들도 없이 혼자서 설교 영상을 찍고 혼자 영상 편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2주차 주일이 되었는데 영상을 업로드하고 온라인 여름 성경학교 예배를 드리는데 저 마음이 너무 신나지가 않았습니다. 너무 많이 아쉽고 또 속상하고 화가 나기도 했습니다. 아이들이 없는 온라인으로만 여름 성경학교를 드린다는 게 잘 와닿지 않고 좀 저에게 좀 괴리감이 있던 그런 현실이었습니다. 그렇게 3주차까지 온라인으로 여름 성경학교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저희 유치부는 네이버 밴드가 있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소통도 하고 제가 공지를 올리기도 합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는 공과 교재를 전부 택배로 보내서 공과한 것을 인증을 하면 저희가 이제 선물을 주는 걸로 이렇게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유치부 밴드에 아이들이 공과하는 사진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사진과 영상들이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근데 제 마음과는 달리 거기에서 아이들의 모습이 너무나 즐겁게 찬양하고 너무나 신나게 예배하면서 공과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신난 모습의 아이들을 보면서 제 자신이 많이 부끄러웠습니다. 아까 서두에 저는 예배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은혜에 대한 반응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온라인으로 여름 성경학교 예배를 드렸던 저의 반응은 전혀 신나지 않았고요. 아쉬워했고요. 속상하고 화가 나는 반응으로 하나님께 드렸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유치부 아이들 중 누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셨을까요? 아이들은 저렇게 신나고 즐겁게 예배를 드리는데 유치부 전도사인 저는 그렇게 예배를 드리지 못했습니다. 나의 가치에 맞고 좋은 조건이어야지 은혜이고 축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값없이 주어진 그 모든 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지금 나에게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이해할 수도 해석할 수도 없지만 이 모든 것도 주님으로부터 왔음을 믿고 선하신 주님을 신뢰하는 것이 예배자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왜 아이들과 저가 같은 예배를 다른 모습으로 드렸을까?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마가복음 10장 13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 아이들을 안고 그들을 위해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느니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자의 조건을 어린 아이와 같은 자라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18장 3절에서 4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어린아이는 자기를 낮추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해서 겸손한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의 능력이 없음을 아는 사람입니다. 아이들은 자신이 필요한 것이 있으면 스스로 해결할 능력이 없어서 엄마 아빠를 찾습니다. 자신에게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구분은 못하여도 필요하다고 생각하면은 부모님을 찾습니다. 왜일까요? 자기가 할 수 없는 것을 아니까. 그래서 부모님한테 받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나의 엄마 아빠니까. 야고보서 1장 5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니라. 하지만 어른이 되어버린 저는 제가 하려고 했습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 금식하고 새벽 예배를 드리고 열심히 유치부실도 꾸미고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고 첫 사역이라 열심히 했는데 2주차부터 아이들이 못 나오니까 이게 너무 아쉬운 겁니다. 신나지 않은 겁니다. 속상한 겁니다. 하지만 은혜는 내가 노력한 대가나 보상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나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겸손함이고 감사함이어야 합니다.
유치부 아이들도 저도 온라인 여름 성경학교를 처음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지만 저와 다르게 아이들은 신나게 예배를 드렸던 그 이유가 그저 찬양이 좋고 그저 하나님이 좋은 그 순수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정말 순수합니다. 얼마나 순수하냐면요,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 유치부 간식으로 체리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한 친구가 체리를 맛있게 먹고 있는데 이제 최근에 취업에 성공한 선생님께서 그 친구에게 장난을 쳤습니다. 체리 씨까지 다 먹으면은 뱃속에서 체리가 막 자란다고 농담을 했습니다. 근데 그 맛있게 먹고 있던 친구의 얼굴이 사색이 되면서 엉엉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가 막힌 타이밍에 그 친구 어머니가 아이를 데리러 오셔가지고 그 아이가 엄마를 보고 더 대성통곡을 했고요. 최근에 취업에 성공한 유치부 선생님은 당황해하면서 막 부모님께 자초지종을 설명을 얘기를 했고요. 부모님은 웃으면서 그 친구를 데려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누구나 생각하는 농담일 수 있지만 아이들에게는 그냥 믿어버리는 그런 순수한 마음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유치부 혹은 유아부 이 어린 친구들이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할까? 어른들도 이해하기 어려운 이 말씀을 이 친구들이 알아듣고 있는 건가? 얘네들한테 성경 공부가 필요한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과거에 그랬습니다. 하지만 유치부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않습니다. 계산하거나 분석하지 않습니다. 그냥 믿습니다. 그저 순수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이해돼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 논리적으로 잘 설명해줘서 우리가 납득을 해서 하나님을 믿은 것이 아닙니다. 그러기에 저는 이 유치부 혹은 이 유아부 아이들이 그 심령이 가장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기 좋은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기 앞서서 어떠한 마음으로 예배를 준비하셨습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하고 겸손한 마음이 회복되어 예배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기쁨으로 반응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것이 참 어렵고 힘듭니다. 저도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보기도 했고요. 또 준비를 해보기도 했습니다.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예배를 받으시는 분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이 변한 것은 아닙니다.
코로나로 예배의 상황과 환경이 많이 바뀌었다고 하지만 가장 많이 변한 건 순수하지 못한 내 마음과 믿음이었습니다. 어린아이가 능력이 없어서 당연히 부모를 찾고 의지하듯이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만 붙들어 예배가 회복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